되었더라. 아멘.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사람이요, 상처를 받으면 누군가를 상처받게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결단이 필요해요. 상처받지 말자. 어떻게 상처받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상처도 받지 않는 거예요. 왜 안 받습니까? 지금 내게 이루어지는 모든 일이 저 사람 때문이고 저 환경 때문이고 혹은 나의 실수 때문이다라고 느껴진다면 그것은 교만한 거죠. 그러니까 상처받는 것도 교만한 거예요. 이 원인과 이 모든 자리를 자기 기준으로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부모 잘못 만나서, 남편 잘못 만나서, 어, 자식을 잘못 둬서, 내 직장을 잘못 만나서, 교회를 잘못 만나서. 여러분 그러다 보면 또 어떻게 해요? 내가 왜 그랬을까? 나는 왜 그럴까? 지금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쭉 보세요. 길지 않지만 아브라함이 잘못된 선택을 해도 하나님은 그것을 회복시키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다 말씀을 통해 아시죠? 오늘도 아브라함의 실수가 또 일어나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실수가 뭐예요? 아브라함이 실수를 해도 애굽으로 내려가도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더 많은 재물을 얻고 그 기근 가운데 큰 재물을 얻고 돌아오게 하셨어요. 심지어는 자기의 조카, 직접적인 자기가 아니라 조카 롯이 소돔으로 향하여 가서 그곳에서 많은 사람들, 그러니까 이 북방의 왕에게 의하여 포로로 끌려갈 때에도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들어서 또 그를 살려주시죠. 오늘은 뭐예요? 하나님 앞에 분명히 하나님, 뭐 제가 아, 저희 종을 아들 삼겠습니다. 아니야. 내가 너희 씨를 가지고 내가 큰 민족을 이루게 해줄게. 이 말을 또 착각해서 사래가 이제 먼저 인간적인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늘 놓치는 게 뭐냐면 만약 마지막 끝만 봐요. 끝이 좋으면 좋은 거지. 여러분 아니에요. 믿음은 그 진행을 중간하는 동기도 중요해요. 어떤 마음으로 하고 있느냐, 누구의 마음으로 하고 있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끝에서 좋은 열매만 맺으면 되는 거지, 목적 지향적인 삶은 믿음의 자리에서는 아닙니다. 뭐예요? 이 과정 속에서 하나님과 함께 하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느냐. 사라의 가장 큰 문제는 무엇이었어요? 아브라함의 가장 큰 문제는 하나님의 말을 들었어야 되는데 아내의 말을 듣고 아내가 이야기한, 이야기한 대로 그 아내의 여종 하갈을 취하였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놓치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누군가에게 상처를 준단 말이에요. 또 사라의 발작발트는 아들이 없는 거였어요. 아들이 없어, 아들이 없어 하다 보니까 그것을 메우려고 인간적인 노력했던 게 자기 여종을 아브라함에게. 여러분 지금 아브라함의 나이가 팔십육 세래요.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에. 그럼 대략 팔십육 세 아니면 팔십오 세 정도에 이 십 대, 이십 대의 자기 종을 그 방에 들여놓을 때 그 여인의 심정은 여러분 어떻게 했습니까? 마치 누군가의 도구처럼 팔려나가는, 어느 날 갑자기 여, 자기 여주인이 너 오늘 아브라함의 방에 들어가서 아이 낳아라. 여러분 예전에 우리나라에 뭐 씨바지라고 하는 그러한 그런 게 있어요. 그런 게 있었잖아요. 그런 종, 그런 어, 유의 여자 여인들이 있었잖아요. 얼마나 비참합니까? 성경에서 믿음의 사람이라고 하는 아브라함과 사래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비참한 일에 비참한 일에 그 앞장서서 한 여인의 인생을 완전히 망가뜨리는 거예요. 사랑하지도 않는 아브라함과 사래는 사랑하잖아요. 근데 하갈이라는 여종이 아브라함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거든요. 자기의 주인 여종, 여주인을 섬길 뿐이에요. 근데 그 하갈을 아브라함에게 드리고 아이를 임신하게 하는 그 과정이 선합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지 못하면 여러분 다른 누군가가 상처받는 거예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에 신뢰하지 못하면 자꾸 매일의 자리가 상처받을 것 투성이에요. 그죠? 여러분 이렇게 새벽기도해도요, 끝나고 돌아가 보세요. 여러분의 가정이 온전한가? 여러분의 그 문제들은 해결되었는가? 안 돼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왜 그 자리를 버티는 거예요? 약속을 믿으니까 버티는 거예요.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지금까지 내가 있기까지, 여기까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시지 않았더라면 안 되는 걸 아는 인생들이기 때문에 지금도 여전히 내 앞에 안 되는 일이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전에도 함께 하셨던 하나님의 그 은혜를 기대하며 오늘을 나아가는 자리에 서는 거예요. 여러분, 거기에 붙잡아야 될 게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상처 입으면 가해자가 되는데 우리에게는 상처 입었으나 우리의 치유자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 예수님을 묵상하세요. 그러면요, 다 이해가 되는 거예요. 다 용서가 되는 거예요. 그 예수님을 놓치니까 무너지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팔찌를 차고 다녀요. 그죠? 저희 팔찌에 더블유더블유제이디라는 팔찌를 차고 다닙니다. 이게 뭐냐면 What would Jesus do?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을까? 이제 보통 운전하면 이렇게 타면 운전대 올리면 보이잖아요. 운전하다가도 욱할 수 있잖아요. 가능한 한, 아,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을까? 가끔 팔찌를 한번 볼 때마다 예수님이 어떤 마음이실까? 근데 너무 이제 막 이것만 차고 다니는데 내가 어제는 이제 이걸 잃어버린 거예요. 잃어버려서 어 어떡하지? 또 이제 운전해서 나가야 되는데, 근데 갑자기 어, 처음에는 저희 아내가 그런 거예요. 뭐 그게 무슨 부적이야? 뭐 그걸 꼭 차고 다녀야 되나? 맞아요, 부적은 아니에요. 맞아, 그렇지. 그런데 갑자기 어 그래 놓고 나가려고 하는데 갑자기 아내가 자기 걸 저한테 채워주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왜 그렇, 왜 그럴까요? 가능한 한 예수님 생각하며 살라는 거예요. 예수님 생각하면 여러분 다 이해가 되고 다 용서가 되고 전부 다 받아들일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험담한 험악한 세월이 여러분에게 준비되어 있어요. 자, 그런데 오늘 우리에게 위로를 주시는 말씀. 그럼 여러분, 오늘 새벽은 무엇을 가지고 기도해야 될까요? 오늘은 하갈이 등장해요. 하갈은요, 자, 이름이 뜻이 도망하다는 뜻이에요. 안 그래도 오늘 도망합니다. 왜 도망해요? 자기가 임신을 하니까 아들을 가지, 아, 임신을 하고 아이를 임신하니까 기고만장해졌어요. 그래서 자기가 받은 것 그대로 갚아주고 싶어 힘이 생긴 거예요. 아들이라고 힘이 생겼어요. 이 아이가 자라기만 하면 이 아브라함의 것은 다 자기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자기도 모르게 자기 여주인 사래를 무시하기 시작해요. 나도 힘이 있거든요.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 힘을 줘봐야 된다고. 힘이 있으니까 사래를 무시하니까 사래가 이제 억울하고 분통이 터지죠. 근데 아브라함은 여전히 사래 편이었어요. 그러니까 사래에게 네 마음대로 해라 했더니 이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기 시작해요. 학대가 너무나 힘들었나 봐요. 여러분, 결국 상처가 상처를 낳고 상처는 더 큰 상처를 낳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걸 끊어낼 수 있는 능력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안에 있다는 걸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묵상하면 이 모든 악순환을 끊어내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주님 때문에 용서하고 주님 때문에 내려놓고 주님 때문에. 제가 예전에 우리 미얀마에 다녀와서 미얀마 찬양이 뭐예요? 예수 때문에, 예수 때문에 돈도 없고 아무것도 없지만 예수 때문에 기뻐하고, 미얀마에서 직접 지은 찬양이에요. 거기 너무나 힘들거든요. 열악하거든요. 살아갈 길도 없고 일자리도 없고 굶어 죽기 일반이고 애들은 학교도 보내지 않으면서, 그런데 그 와중에서도 그들이 고백하는 게 뭐예요? 그래도 예수 때문에 행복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때문에 이 모든 자를 끊어내며 다시 선순환으로 바꿔나가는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국 하갈이 도망갑니다. 너무 무서웠나 봐요. 너무 힘들었나 봐요. 근데 여러분, 하갈은 애굽 여인이에요. 근데 이 애굽 여인인 하갈을 지금 하나님이 만나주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너무 놀랍지 않아요? 구 절에 보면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사자가, 여러분 성경에 처음 여호와의 사자가 등장했는데 그 여호와의 사자가 누구를 만나주느냐? 바로 이방 여인인 하갈을 만나주는 거예요. 여호와의 사자의 첫 등장은 그 누구도 아니었어요. 바로 애굽 사람 하갈을 만나주시는 은혜. 여러분, 애굽 사람 하갈도 여호와의 사자가 만나주고 도망다니는 그 여인도 만나주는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 우리를 가만두지 않을 거라는 거, 그저 두지 않을 거라는 걸 믿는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 온전하진 않지만 이 하갈 또한 아브라함의 아들을 임신했잖아요. 하나님이 그 애굽 여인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이뤄가지는 않을 거예요. 그러나 그 여인이 어쨌든 아브라함에 속하였기 때문에, 여러분 말씀드렸죠. 아브라함이 어떤 약속했어요? 너를 축복하는 자를 내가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는 자를 내가 저주할 거야.
어쨌든 하갈은요, 아브라함의 그 가족 안에, 아브라함 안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녀를 축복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그녀에게 돌아가라 그래요. 돌아가라. 여러분, 아, 돌아가면 또 거기서 학대를 받을 텐데요. 그래도 돌아가야죠. 여인이 임신한 여인이 나와서 어디에서 애를 낳고 어디에 살아갑니까? 자기 아이들을 위해서, 아들을 낳을 아들을 위해서라도 돌아가서 아들을 낳아야죠. 그게 가장 현명하죠. 여러분, 자꾸 세상이 괴로워서 내 뜻대로 되지 않아서 도망가지 마세요. 여러분, 약속을 붙들고 다시 그 자리에 서시면 하나님은 오늘 하갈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을 여러분에게도 부어주시겠다는 거예요. 그 약속이 무엇입니까? 십 절이죠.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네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하리라. 여러분, 사실 이 하갈은요, 육, 이 나중에 성경을 보면 갈라디아서에 가면 여종에게서 낳은 아들이다라는 표현을 가지고 육체를 따라 낳았다라는 표현을 하게 됩니다. 육체도 필요하죠. 그러나 우리는 어디까지 나아가는 거예요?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는 약속으로 아들을 낳았다. 여러분, 이 하갈이 뭐 온전하진 않습니다만은 그래도 이 하갈마저도 돌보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한다면 여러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그는 십이 절에 보면, 십이, 십일 절에 보면 아들을 낳으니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그래요. 이스마, 이, 이는 빼고 스마엘. 스마엘과 비슷한 말이 뭐냐면 사무엘입니다. 또한 이름은 시몬이라 그래요. 하나님이 들으신다. 하나님이 들으셨다. 하나님이 들으신다. 이걸 어떻게 표현하냐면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살피신다, 이런 얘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을 하나님이 살펴주실 줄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아이, 애굽 여인 하갈도 살피시는데 여러분을 살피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때 뭘 붙들고 기도해요? 약속을 붙들고 기도하는 거예요. 오늘 기도하실 때는 기도 제목 가지고 나오셨죠? 오늘 기도하실 때 하나님, 애굽 여인인 하갈도 살피신다 약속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오늘 내가 붙들고 기도합니다. 오늘 내가 기도의 제목들이 많은데 주님, 저를 하갈을 살펴보신 것처럼 저를 살펴주시옵소서. 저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저를 좀 돌아봐 주세요. 여러분, 이 기도하면 이 기도하는 거예요. 오늘은 이렇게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거예요. 물론 이 이스마엘은 세상의 힘의 중심에서 살아갈 거라는 걸 이야기해요. 근데 십일 절 여러분, 그래서 이, 내 고통을 그러나 들으신 하나님께서 우리도 살펴주신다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야, 어떻게 성경에 기록된 여인으로 처음 천사를 만나는 이 하갈이라는 여인의 은혜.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십사 절 이름으로 그 샘을 브엘라해로이라 불렀으며 그것은 가데스와 베렛 사이에 있더라. 나를 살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샘물이란 뜻이에요. 성경 본 밑에 주석에 적혀 있죠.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의 샘물. 샘물이 뭐예요? 목말라 죽게 되었는데 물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만큼 나를 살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십삼 절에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을 나를 살피신 하나님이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신 하나님을 배웠는고 함이라. 여러분, 이제는 하나님과 눈을 맞추면 되는 거예요. 세상을 향하던 눈을 들어서 주님을 바라보고 그 약속을 붙들고 나아가는 거예요. 사실 삶이 쉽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그 모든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더디다고 생각하면, 더디다고 생각할 때 무너질 수가 있는데, 맞잖아요. 지금 왜 이게 무너졌습니까? 사래와 아브라함이 아들을 주시기로 했는데 십 년이 지나도록 아들이 없으니까 더디되고 지체되는 자리에서 여러분 의심을 가지게 되고 낙심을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내가 할 수 있는 인간적인 최대한의 방법을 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가지고 해야 되는데 인간의 방법으로 일을 하다 보니까 상처가 상처를 더하게 되고, 약속을 놓치니까 약속이, 약속을 놓친 그 자리에 놀라운 고통의 자리가 임하는 거예요. 여러분, 놓치지 마셔야 됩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최선과 우리의 반응인데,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 우리 최선 속에서도 응답하지 않을 때는 우리를 단련시키는 시간으로 여기셔야 됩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에 보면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 너희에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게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이 얘기는 뭘까요? 제자 훈련을 하면서 훈련을 하면서 말씀을 깊게 나누다 보면 이런 믿음이 있는 분들에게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고백들이 있습니다. 그 고백이 뭘까요? 어제도 제자반과 중생에 대해서 나눠서, 중생이 뭐예요? 거듭났다. 거듭났다는 걸 뭘 얘기하는 거예요? 거듭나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물 즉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이 거듭나다는 건 뭐예요? 다시 새롭게 태어나지 않으면. 여러분, 우리가 스스로가 다시 새롭게 태어날 수 있어요? 안 돼요. 그럼 어떻게 해요? 위로부터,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니라. 하나님이 주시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중생이라는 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 우리 마음을 그 깨끗게 하시는 거예요. 깨끗게 하고 나서 보니까 우리가 뭘 알게 되는 거예요? 성령을 부어주셔서 알게 되는 것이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과 우리가 얼마나 죄인이라는 것을 알게 하니까 여러분 어떻게 돼요? 어떤 고백이 나오게 돼요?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며 그 예수 그리스도 나의 주인이시라는 걸 고백하며 나아가는 거죠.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는 더디어져 가는 것 같은데 오늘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에 뭐라고 이야기해요? 주님이 너를 오래 참으신 거야.
왜? 여지껏 네 힘으로 다 했잖아. 여지껏 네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했잖아. 그래서 주님이 오래 참아주신 거야. 그래서 믿음의 생활을 오래 하면서 중생의 은혜를 맛본 사람 특징이 뭐예요? 아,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하는 것이구나. 그래서 동일하게 고백하는 게, 자꾸 저를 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잘못 생각한 것 같아요. 제가 제 교만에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아무것도 아닌데 선 줄 알았어요. 제가 다 된 줄 알았는데 넘어졌어요. 여러분, 어떤 고백이에요? 회개하는 자리. 그래서 나로부터 시작되는 믿음의 열매를 취하는 첫 시작이에요. 여러분, 오늘도 더디어져 간다면 먼저 빨리 회개하세요. 혹시 내가 내 힘으로 하진 않았나? 내 기대를 하지 않았나? 제가 요즘에 드는 생각인데요, 우리의 정서적인 고통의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이 결정하시게 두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갔어야 되는데 내가 내 생각을 가지고 해석하고 내가 내 마음대로 붙들다 보니까 결국 무너지게 되더라고요. 아내를 바라보면서도 내가 원하는 아내가 되기를 바라는 거고, 자녀를 보면서도 내가 원하는 자녀가 되기를 바랬어요. 그러니까 자꾸 부딪히는 거예요. 삶을 살아가는 것도 내가 원하는 삶을 살았어요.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과 비교해서 자꾸 무너지고 넘어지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이 나를 살펴보신다. 하갈도 살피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삶의 자리를 더디게 주신다면 그 더디어가는 삶의 이유가 있다는 걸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의 형통함을 놓치지 마셔야 돼요. 형통이 무엇이에요? 형통은요, 하나님과 함께할 때만 가능한 거예요. 요셉과 함께 하신 하나님 때문에 요셉은 종이 되어서도 형통했고 죄수가 되어서도 형통했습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다니엘은 바사왕까지, 바벨론 왕부터 바사 페르시아 왕에 이르기까지, 바벨론과 메대와 페르시아가 끝날 때까지 그의 표현은 어떻게 하면 그가 형통하였더라고 이야기해요. 나라가 바뀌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여러분, 세상이 바뀌는 것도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요, 세상에 바뀐 건 전혀 상관이 없어요. 약속을 붙든 사람은 흔들리지 않고 형통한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 하나님과 함께 그 하나님을 붙들고 나아갈 수 있는 자리가 오늘 주시는 말씀, 하나님이 지금 여러분을 살펴보고 계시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에만 집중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앞에 막 그 성탄절 발표하잖아요. 그럼 막 이렇게 나와서 그럼 아이들이 막 해요. 그럼 누굴 볼까요? 다 자기 자녀만 바라봐요. 다른 사람 중요하지 않거든요. 내 손주만 바라봐요. 다른 애가 아무 예쁜 뭐 연예인급 애가 와도요, 중요하지 않아요. 여러분, 아무리 잘생기고 멋진 아이가 있어도요, 하나도 안 중요해요. 왠 줄 아세요? 내 자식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신기하죠. 그냥 앞에 보면 다 저도 저는 뭐 담임 목사잖아요. 그래서 저는 조심합니다. 왜냐면 혹시 내가 내 자녀만 보고 있다가 이렇게 웃고 있을까 봐. 왜요? 그래서 저는 이 아이들 다 봐요. 다 보는데도 유독 한 번 더 보는 건 제 아이겠죠. 여러분, 그게 부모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요, 수많은 사람 중에서 여러분을 가만히 지켜보고 계시고, 여러분의 오늘 여러분이 마음 다해 하나님께 드린 기도를 들으시고 살피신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담대하게 기도하며 하나님의 자리를 온전히 감당하는 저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광야길을 가는 하갈에게는 인생의 무상과 수치와 비참함과 정말 분노와 악이 치달을 것입니다. 자기의 의지와 상관없이 여주인의 남편에게 끌려가 처참하게 자기의 의지와 상관없이 아이를 임신하고, 그래서 자기가 가족이 된 줄 알았는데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 또 학대받다가 그 광야로 쫓겨 도망갔는데, 그래서 모든 인생이 내일이 두렵고 임신한 여인이 어디 가서 환대받겠습니까? 그런데 그 자리에 하나님이 임하셔서 이 애굽의 여종 하갈에게 여호와의 사자가 임하여 약속을 또 주십니다. 이 여인의 고백은 하나님이 나를 살피신다. 하나님, 육체의 여인도 이러할진대 영으로 살아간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하나님이 어떠한 시선으로 바라보시겠습니까? 오늘도 기도의 제목이 더디어져 가고 상황이 더 악화되면서 왜 나에게만 이런 일이 있는지, 왜 나에게만 무거운 짐을 지게 하시는지, 왜 나만 이 자리에 있는지, 오늘 혹여나 광야 한가운데 서 있는 것처럼 외롭고 고독하고 비참한 하나님의 자녀가 오늘 동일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주께 아뢰한다면 하늘에 계신 하나님, 이 애굽 여인 하갈도 살피시는 그 마음으로 그 기도를 살펴주시고 가장 좋은 때 가장 아름다운 방법으로 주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여전한 우리의 기도의 제목을 내어드릴 때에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며 오늘의 삶의 자리에서도 주님을 놓치지 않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자리 언제나 우리를 살피시며 선하게 이루어 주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